어이, 놀래라.
손이 가는 대로 움직입니다. 우와! 뭐야, 뭐야?
오! 오! 쑥 올라와?
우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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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, 대박! 뭐가 있는 거예요? 뭐예요? 어머!
어떻게 저렇게 올라?
뭐예요? 어머!
어떻게 저렇게 올라와?
마네킹 아니에요?
엘리베이터를 탄 듯한 느낌입니다.
에스컬레이터, 에스컬레이터.
와. 뭐야, 뭐야.
오싹합니다 진짜.
자, 지금 약간 수술실 같은데요. 어머, 어머.
어디서 나온 거야? 어디 갔어? 어디서 나온 거야? 와.
아니 어디 있었던 거예요?
저도 잘 모르겠습니다, 지금. 우와.
진짜 잘한다.
어머! 어!
와, 와, 대박. 자, 손 돌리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와!
와.
와, 이거는, 야!
네, 무대 중앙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.
정말 최고의 퍼포먼스, 최고의 호러쇼.
한 편의 공포 영화를 본 것처럼 정말 짜릿하지 않았습니까?
와.
나영 씨, 김나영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?
네.
네.
정말 등골이 오싹해지고요. 스산해져가지고 소름 막 지금 장난 아니에요.
예.
그리고 이안치안이라고 그래서 기대했는데 너무 추워요.
더 추워졌어.
아니, 우리 그 인피니트 H도 춤하면 또 일가견이 있거든요. 어떻게 보셨나요? 우리 호야 같은 경우에도.
아니 정말 순간 이게 로봇인지 사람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놀랐습니다. 예.
저 동호 살짝만 가슴 좀 당겨주세요, 호야.
시작.
오. 사실 요만큼밖에 안 나왔는데 안 돼요, 이게. 네.
일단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